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안내산악회 버스를 타고 내려오는데 고속도로가 엄청나게 막혔습니다. 아무래도 단풍 최절정 시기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단풍놀이를 가신 것 같았는데 이쪽 내장산 쪽으로도 차가 엄청나게 밀려가지고 내장산 입구까지 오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습니다. 원래대로라면 걷고 있는 지금 이 길도 버스를 타고 들어가는 길이었지만 차들이 워낙 많이 밀려가지고 차를 도저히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내린 다음에 지금 이 길을 걷고 있게 됐는데 사실 이 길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멀리 저쪽에 보가 보이고 풍경 자체도 좋았고 걷는 날씨도 좋아가지고 그렇게 나쁘지 않은 환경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이 길을 걸으면서 좀 걱정됐던 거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내장산을 오르기 위해서 들어간다면은 내장산 자체에서 얼마나 붐빌까 좀 그게 걱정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10월 한 달 동안 좀 무리한 산행을 많이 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번 산행은 여유롭게 산행하고 싶어서 당일 산행으로 선택했는데 내장산 단풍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몰려가지고 제가 원하던 그런 여유로운 산행은 안 될 것 같았습니다. 산 입구부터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몰려서 걷고 있었던 걸 봐서 아무래도 오늘 제가 원하던 산행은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었습니다. 제가 산 입구에 가면은 등산로를 안내하는 지도를 항상 열심히 보긴 하는데요. 좀 이게 제 맘대로 안 되고 어떻게 가다 보면은 꼭 알바를 하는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 오늘도 그래서 알바 없이 잘 산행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등산로는 열심히 보긴 했습니다. 내장산은 산 입구부터 바짝 말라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내장산의 유명한 단풍은 기대하기 힘들 거라고 예상이 되더라고요. 그나마 좀 제가 원했던 거는 여유로운 산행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산객들이 줄지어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산이 바짝 말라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먼지 때문에 외길을 따라 뒤따르는 사람들이 그 먼지를 다 마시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설악산 오색약수터 그 등산로로 해서 줄줄이 올라갈 때 악몽을 생각하면은 지금 오르는 이 정도의 대기줄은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 않는 정상적인 등산 수준인 것 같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렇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천천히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은 되더라고요.
초반 빡세게 올라오니까 이제 올라왔던 길이 보이네요. 저 호수 굉장히 이쁩니다. 햇빛 반사돼 가지고. 내장산 단풍은 지금 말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산 쪽에는 아무래도 이 단풍들이 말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내장산이 700m급이라서 그렇게 힘들지 않은 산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 내장산 올라보니까 시작부터 굉장히 빡세게 올라가는 코스였습니다. 이게 산 자체가 힘들다기보다는 경사도 자체가 좀 급하게 있다 보니까 올라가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도 얼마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시야가 터지는 곳에서는 정말 경치가 좋았습니다.
이리 오세요.
어마어마하네. 가을이 났습니다. 일단 전 빨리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 많은 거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제 까치봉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올라오는 오르막길이 너무 급경사래 가지고 사실 이제 까치봉 가는 길도 좀 걱정되는 게 내리막 자체가 굉장히 급경사일까봐 좀 걱정됩니다. 이게 오르막이 급경사면 내리막도 급경사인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산에서는 또 이 올라가는 만큼 내려간다는 게 있어서 이 경사도나 뭐 이런 거 따지면은 좀 불안합니다. 오늘은 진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이게 가을 단풍 마지막 절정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닌데 고속버스들이 엄청나게 들어온 걸 봐서는 아마 이게 관광객들, 그러니까 등산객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 내장산에 풀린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나무들이 이제 다 낙엽이 져가지고 길에 낙엽 자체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낙엽들도 많이 부셔져 가지고 지금 굉장히 이게 길이 위험해 보입니다. 이 낙엽들이 바위 같은 데 덮여 있으면은 엄청나게 미끄러지거든요. 이게 흙길이면 좀 다행이긴 한데, 이제 땅도 메말라 가지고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개인적으로는 뭐 오늘 단풍을 못 보더라도 이 가을 햇살 따뜻한 날씨에 이렇게 산속을 걷고 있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람이 이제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약간 능선 쪽으로만 올라서면은 좀 굉장히 좀 춥고 이렇게 햇빛 받는 길을 걷고 있으면 덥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급경사를 너무 치고 올라왔더니 땀이 좀 많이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제 산에서 푸른 색깔은 산죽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초록색이 그래도 조금 산의 다양성을 보여주네요. 지금 이제 까치봉 가는 길인데, 사실 이게 정식 루트상으로는 까치봉을 스킵하고 바로 이게 백양사로 내려가야 되는 코스가 맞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주어진 시간이 6시간 40분이고 오늘 굉장히 차가 막혀가지고 도착 시간이 1시간 정도 더 늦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산행 시간보다 좀 줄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도착해야 되는 게 맞고, 산행 시간이 6시까지, 6시 20분까지 주어졌는데 5시 넘으면 해 떨어지는 시간이라서 산에서 5시 이후에 산행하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결국은 산행 시간 자체가 5시까지 맞춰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까치봉을 갔다 오는 게 맞을지 좀 약간 고민이 되긴 합니다. 보통 같았으면 까치봉 갔다 와도 될 것 같은 거리긴 한데 한 1km 좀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상황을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밥 먹는 시간도 생각해야 되니까 이게 여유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장산이 이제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차 타고 내려오면서 지도상으로 확인해 보니까 지리산보다 좀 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사실 좀 많이 따뜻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서울은 굉장히 날씨가 추운데 남쪽은 아무래도 그런 게 더 풀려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물론 이제 햇빛이 떠서 따뜻하긴 한데 여기도 바람 부니까 굉장히 춥네요. 생각보다 좀 오늘 날씨 많이 춥습니다.
그래도 이런 추운 날씨가 되니까 좋은 점 하나는, 그동안 이제 더워가지고 물 소비를 많이 했는데 물 소비량이 좀 줄어가지고 좋습니다. 아, 진짜 물 많이 지고 다니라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특히 설악산은 이 물 공급이 힘드니까 물을 다 짊어지고 올라가야 되고, 특히 공룡능선 탈 때는 정말 좀 물 무게도 부담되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물 간단하게 갖고 왔습니다. 아, 까치봉까지 300m 밖에 안 되네요. 다녀와야 되겠습니다. 저는 한 1km 되는 줄 알았는데 300m 밖에 안 되면은 까치봉 다녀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까치봉까지 가는 구간 자체의 길은 굉장히 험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까치봉까지 가야 되나 고민이 있었는데 그 구간에서 보는 풍경 자체가 너무 이뻐가지고 혹시 까치봉에서 더 좋은 풍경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 둘, 한 더. 하나, 둘, 오케이.
까치봉에서는 풍경 자체가 별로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괜히 힘들게 건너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까치봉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아, 까치봉은 괜히 갔습니다. 그 경치가 하나도 없네요. 마치 그 공룡능선을 타듯이 오르막 내리막길이 굉장히 험합니다. 그리고 그 까치봉 가기 전에 봤던 풍경 자체가 오히려 훨씬 더 이쁩니다. 까치봉에서는 풍경이 거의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저는 사실 그 반대편 풍경이 보고 싶어서 갔는데 그쪽으로는 나무에 가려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까치봉 자체가 그렇게 높은 봉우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길래 거기서 뭐 풍경을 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약간 좀 실망했습니다. 그 중간 스친 풍경은 되게 멋있네요. 아, 이제 다시 내리막길을 굉장히 급격한 내리막길을 걸어 내려가고 있는데 이거 다음에 다시 또 한번 치고 올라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되네요. 그리고 여기서 그 갈림길에서 알바들을 많이 하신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그 버스에서 안내해 줄 때 그냥 대충 흘려드려 버렸거든요. 아, 이게 원래 이게 좀 자세히 잘 듣고 길을 잘 찾아가야 되는데 그냥 사람들 많으니까 따라서 갈 수 있겠지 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또 사람들이 없네요. 아, 또 알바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지금 순창세재라는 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쪽 길은 굉장히 능선길 같이 재미가 있습니다. 아까 올라올 때까지만 해도, 신선봉 올라올 때까지만 해도 진짜 너무 오르막이어가지고 길들이 재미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길은 의외로 좋네요. 능선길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햇살도 좋고 지금 딱 걷기 좋은 시간대입니다. 오후 1시쯤이어서 따뜻하고 바람 좀 많이 불어가지고 춥긴 합니다. 여기 내장산이 좀 제 생각에는 단점이 어디서 뭐 앉아서 먹고 쉬고 할 만한 공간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쪽 길은 계속 그 좁은 샛길만 이어져 가지고 이게 벗어나서 좀 앉아서 쉴 만한 공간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여기는 계속 걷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내장산은 이거 산 자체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급경사도 있고 바위길도 있고 흙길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구성 자체가 걷는 재미도 좀 있지만은 처음에 올라올 때는 고생을 좀 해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여러 가지 경험을 다 한꺼번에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이번 산행에서는 점심 먹을 만한 장소를 찾기가 꽤 힘들었습니다. 제가 찾지를 못한 건지 아니면은 원래 산 자체가 쉬어갈 만한 장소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결국 그 점심 먹을 곳을 찾아서 순장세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순장세재는 움푹 파인 계곡 같은 느낌이어서 그나마 조금 쉴 만한 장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발열식품을 들고 가봤는데 거기서 발열식품을 이용해 가지고 점심을 먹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발열식품이 다른 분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용해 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먹기도 좋고 맛도 괜찮았습니다. 단지 단점이 있다면은 제가 물을 많이 가지고 다녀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좀 있다는 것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점심때만 해도 그렇게 사람들이 여기 산길에 많았었는데 오후가 되니까 이제 사람들 흔적이 싹 없어졌네요. 이게 한가하게 걷기 되게 좋은데 지금 이렇게 사람이 없다는 건 제가 지금 그 평소 속도보다 많이 뒤처졌다는 얘기일 겁니다. 까치봉 원래 안 들려야 되는데 들렸고, 지금 중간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오면서 소요한 시간 자체가 좀 꽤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저보다 많이 앞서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없어서 걷긴 좋은데 이제 그게 좀 불안하죠. 제가 사람들보다 뒤처지면은 버스 시간에 못 맞춰갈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5시 이전에는 산을 벗어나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온 거 봐서 남은 구간이 꽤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불안해지긴 합니다. 해도 벌써 오후 햇살 자체가 빛이 달라졌습니다. 해 넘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상황 오기 전까지 길이 굉장히 순탄하다고 해서 좋아했는데 상황봉 마지막 남겨놓고 굉장히 급경사입니다. 결국 내려온 만큼 또 다시 올라가는 게 맞네요. 이게 흙길이어가지고 굉장히 미끄럽네요. 정상 30m 남겨두고 이렇게 이정표 있는 것도 좀 신기하네요. 지금까지는 이정표 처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보이는 view가 너무 좋네요. 저 멀리 호수도 보이고, 이제 내장산 단풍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내장사 절 쪽에 피크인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걷는 코스는 그 반대편에서 올라와 가지고 산을 걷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내장사의 아름다운 단풍은 못 볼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한번 기억해 봐야 되겠습니다.
몇 킬로 남았어요? <laughs> 자꾸 물어보네.
나무 이파리가 없으니까 풍경이 더 좋네요. 이제 백학봉 방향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빨리 간 줄 알았더니 거의 비슷하게 도착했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저만 늦은 것 같지 않습니다. 상황봉에서 저도 인증 한번 하고 지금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속도면은 다른 분들하고 그 후미에 붙어서 가는 거니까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늦지는 않은 것 같아서 이제 여유 있게 능선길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분이 좀 좋네요. 이제 마음이 놓이니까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럼 저기 올라오면서 사실은 좀 조마조마했거든요. 제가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후미으로 해서 뒤처진 것 같아가지고 얼마나 빨리 따라 붙어야 되는지 걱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행히 정상에서 저보다 약간 먼저 내려가신 분들을 봐가지고 이제 좀 마음이 놓입니다. 걸어오면서 들어보니까 하산길이 상당히 좀 긴가 봅니다. 능선을 걷는 길보다 하산길을 걸어서 내려가는 길이 좀 길게 지루한 것 같습니다. 어느 산이나 다 비슷하지만 하산길은 다 지루한 것 같습니다. 급박하게 내려가지 않는 이상, 또 급박하게 내려가면은 또 무릎이 아파가지고 힘들죠. 아니면은 좀 산세가 완만하면은 지루하고요. 근데 차라리 산탄 사람들한테는 지루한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무릎 생각해야죠.
한 2km, 3km 빠지면 10km 맞을 것 같은데 10km에서 한 10.5km, 11km.
저 앞에 보이는 게 무등산 천왕봉입니다.
우리 아까 저쪽에 갔잖아. 저쪽.
백합봉이 낙석주의라고 이렇게 길을 막아놔서 우회를 해서 지금 백양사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회해서 내려가는 이 계곡길이 굉장히 이쁘네요. 아마 이제 이쪽 밑에부터는 아직 그 가을 단풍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백합봉을 거쳐서 백양사 내려가면은 시간이 훨씬 단축되는데 그 길이 막혀가지고 삥 둘러가야 되는 길을 걸어야 돼서 상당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근데 막상 길을 걸어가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둘러가는 시간이 정말 좋았더라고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단풍을 정말 제대로 볼 수 있는 좋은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백양사에 다 와가고 있는데, 와, 진짜 여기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근데 이게 햇빛이 없어가지고 카메라에는 색이 제대로 안 살아납니다. 와, 단풍 이렇게 진짜 색깔이 진하게 물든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와.
이 색깔 자체가 다른 산에서 봤을 때 그 단풍들하고는 차원이 틀리네요. 아, 왜 내장산에 단풍이 유명한지 알 것 같습니다. 아, 색깔 자체가 정말 알록달록하면서 오묘합니다. 아, 지금 좀 하산 시간 이제 5시가 다 돼가지고 산 너머로 해가 떨어지는 바람에 지금 이쪽 계곡에는 햇빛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숲속의 색깔들이 죽어 보입니다. 아, 진짜 여기 햇빛만 들었으면은 감탄사가 저절로 나올 그럴 진짜 멋진 색깔들입니다. 아깝네요, 조금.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지금 하산하는 제 자신을 탓해야 되는데, 아, 다시 한번 이 내장산을 한번 가을에 와야 될 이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좀 제대로 된 단풍을 한번 보고 싶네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이쪽으로 하산한 진짜 보람이 있는데요. 와, 네, 진짜 뭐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정말 이 색깔들이 햇빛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 정도 색깔이면 햇빛 들었을 때는 어마어마했을 것 같습니다. 좀 이게 햇빛 들었을 때 카메라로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해가 넘어가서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이제 내장산의 단풍은 마음속에 있는 거로 하고 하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